아, 휴대폰을 내가 보급형으로 바꿨어요.
오,
아,
그랬더니 난 다 자동으로 연결되는 줄 알았더니 유튜브에 다시 로그인해야 되더라고요.
바꿨어요? 비싼 걸 사지 왜?
보급형 샀어요. 가게하고 에스케이가 추천하더라고. 내 쓰는 전화 용량, 데이터 양 보더만 저렴한 거 쓰세요.
나는 이거 내 생일까지 써야 돼.
아. <laughs>
생일 되면 딸내미가 사주기로 했어.
오, 그러면은 보태야지.
<laughs> 생일날까지. 지 엄마 사줬다고 나도 사줘서 기다려.
음. 자,
얼마 줬어요?
아,
오십일만 원밖에 안 주네. 새거? 오십일만 원.
몸에 힘 빼고 천천히 스윙하세요.
나한테 딱 맞네.
에이 오십삼?
이사님 핸드폰 어딨어?
A, A 오 오 육.
이거야?
오육?
어. 근데 기존 휴대폰보다 되게 무겁더라고요. 뭔지 모르겠지만 무거워서 커요.
이건 사이즈가 좀 큰 것 같다. 이, 그지?
삼 밀리미터 정도 크더라고. 삼, 사 밀리미터.
이거보단 크네.
커야 돼.
좀 크네.
삼, 사 밀리미터 크더라고.
저거는 저런 거 안 되는 거지. 자동, 눌리는 자동 번역 뭐 이런 거.
그건 아직 안 될 거야.
에이아이, 그지? 근데 쓸 일이 없어.
쓸 일 없어.
씨발, 짜증나. <laughs>
빨리 무역을 해, 무역을.
우리 나이에 뭔 씨, 내가 지금 회의하고 뭘 얘기할 것 수도 없고, 전화 통할 일도 없고.
아, 왜 안 나와?
요새는 씨, 화상 회의도 딱 걔네 영어로 얘기하면 다 한글로 이렇게 번역 밑에 다 나와.
음.
다 돼.
리얼리?
응?
야, 세상 좋아졌다.
심지어 이 입 모양도
나 씨발.
다 나와, 다.
스페인, 스페인어나 영어
아,
저절로 에이아이가
형태로 바뀌어.
나 옛날에 그 화상회의 할 때마다 아주 산 곤욕이었어, 나 진짜.
해주는 거야.
미치겠더라고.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도 못하겠지.
나를 불러야지. 왜 중국 쪽이면서.
들리지도 않지. 와,
밑에 아예 다 나오더라고.
세상 진짜 좋았다. 옛날에는 안 그랬어.
다 없어진대잖아, 이제. 저기 변호사, 의사가 제일, 변호사, 의사도 없어질 거래.
어, 올라갔다.
필요가 없어. 이제는.
이제 찬스.
진짜 에이아이 되면, 야, 씨발.
이게 집수리가, 집수리만 살아남는다잖아요.
노가다만 살아남아.
집수리만. 그래서 집수리 사건이 생겼는데
아, 그 재판도 에이아이가 한다.
저런 건 뭐야, 이제, 타일공,
<laughs>
재판은 판사는 다 없어져야 돼.
어.
타일공, 배관공.
그 딱 보고 그냥 그 저기로 다 하고.
이게 다툴 이유가 없는 거야. 지금이 검사제도가 사라져버렸어.
그러니까 다 사라지고. 노가다들만 남는 거예요, 그냥.
음.
몸으로 때우는 거 말고.
음.
맞아.
몸으로 때우는 거 말고는 없지.
스윙하세요.
아, 많이 나가. 뭐야? 나와요? 근데? 아직? 아, 이 화면이 기존 거보다 더 끊기는가 제대로 나오는가 궁금해가지고. 좋은데?
크다, 씨.
아니야, 아니야.
좋았어, 씨.
너무 좋아.
어우, 클 뻔했어.
뭐야, 뭐야?
정말
어디야?
칠
정확하세요.
어이씨.
뻔했어.
야, 샷버디야, 다?
아니야.
홀컵에 최대한 붙여보세요.
큰 줄 알았어.
좋은데?
그러니까 제대로 못 쳐야지 가는 거지.
샷버디야, 다?
씨, 제대로 친 건 제대로 가는 게 없어.
어우, 씨. 아우, 컵 땅 뒷땅이 났어, 근데.
레디.
컵 땅이 뭐냐,
옛날 거.
어.
사십을 어떻게 치지? 아,
레디.
아, 크다. 아, 사십 애매해.
이글 찬스 하세요.
제일 어려워.
제가 못 찾았어요.
사십
홀컵 중앙에서 좌측으로 한 컵 반을 보세요.
한컷 봐. 한컷 봐.
카운터에 있는 아줌마 얼굴이 많이 변했어, 그지? 음, 옛날, 옛날에는 좀 얼굴이 뺀질해 보였는데, 지금은.
너? 못 봤어.
음,
옛날에 그 아줌마야? 얄쌍했던 아줌마 그 아줌마야?
그래.
그 아줌마가 저렇게 변했다고?
어, 저렇게 변한 거야.
예뻐졌다고?
저 예뻐진 거라고? 못생겨진 거지.
아니, 그럼 내가 딴 아줌마 봤나 보다. 그 아줌마 아닌가 봐.
아니, 초창기 때, 초창기 때 저 아줌마 있었다고.
몰라, 초창기 때. <laughs>
저 아줌마하고 저, 이, 저기 사 층 아줌마하고 두 명 있었다고, 초, 초창기 때는.
기억이 안 나네.
어, 뭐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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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뭐야.
뭐니?
오, 크다.
이십일 미터 봤는데 딱 그 거리 가는
홀컵 바로 보세요.
야, 됐다.
레디.
뭐 눌렀어요?
안 눌렀어요, 안 눌렀어.
작가님 거?
유튜브로 가서 다시 라이브를 켜보려고 그랬더니.
레디.
오.
나이스, 나이스.
근데 그 실망에 아가 일어나지?
나 안, 안 돌아간 줄 알았어.
어?
안 돌아간 줄 알았어.
그러니까.
우측으로 한 컵
저기,
아, 그래가지고.
어, 끝나는데?
레디.
나와요?
음, 갑자기 안 나와.
해봐요, 한번.
어, 이것도 아닌데?
화면이 끊기나 안 끊기나 그걸 보려고.
레디.
이천십삼 년 건데?
이천십사.
아니, 아니, 저기.
이십삼?
어?
좋은데?
들어! 뻔했어.
좀 들었어.
원.
아.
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?
어, 안 켜져, 지금.
홀컵 중앙에서 좌측 반컵으로 홀입니다.
그러니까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?
안 켜져, 안 켜져. 지난 게 지금 켜지 생방송이라고 해서 들어갔는데 지난 거는.
한번 틀어봐요.
어?
보기.
뭐야, 목에 떴어? 응?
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세 컵 보세요.
나 몰라. 내 것이 아니니까.
안 나오네.
레디.
떼야 되는데. 보통 떼는데.
그래요? 다시 한번 껐다가 다시 해보시죠. 음.